가성비 로지텍 헤드셋부터 하이엔드 모델까지 추천합니다. H151, G335, PRO X 2, G435, H540 헤드셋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로지텍 H151 유선 헤드셋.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편안한 스테레오 사운드를 즐길 수 있으며 지금 5% 할인된 15,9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가성비 좋은 로지텍 헤드셋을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산뜻한 화이트 디자인의 로지텍 G335 게이밍 헤드셋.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게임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75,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로지텍 PRO X 2 핑크 게이밍 헤드셋으로 몰입감 넘치는 게임 경험을 즐겨보세요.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승리의 즐거움을 만끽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로지텍 G435 무선 게이밍 헤드셋 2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게임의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71,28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로지텍 H540 헤드셋. 혼합 색상으로 더욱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선명한 사운드와 편안한 착용감으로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6만